마라탕도 같이, 탕후루도 같이, 탕탕후후 탕탕 후루루루. 반갑다모. 아, 근데 나도 학력 저렇게 좀 멋있게 써놓고 싶다. 출신 학교. 내 학교가 없네 이게. 저 원종초등학교 그리고 대전 관조초 출신인데. 나도 근데 전학 좀 많이 다녔어가지고. 티모대학교 박사학위. <laughs> 진짜. 아니 저 고졸이에요, 고졸. 대학교 중퇴. 저는 성심당 가본 적 없습니다. 대전에서 십일 년 살았는데 성심당 한 번도 안 가봤어요. 존재 자체도 몰랐어요. 성심당의 역사가 어떻게 되죠? 내가 있을 때 있었나? 저 구십육 년도부터 이천사 년까지 살았... 엄청 오래됐었네. 근데 왜 몰랐지? 대전에서 왜 살았냐고? 고향이 대전이에요. 저 왜 살다니. 집이 대전인데요? 자, 우봉이 앞라인이 없네요. 야, 세나 소라핀 좋다. 제가 앞라인 간다모. 야, 근데 저거 내가 저번에 저거 만나봤는데 이거 그냥 유지력 답이 없어. 진짜 그냥 value 미쳤어요. 후반 가면. 좀비야, 좀비. 이거 티모 좀비돼. 그냥 워모그에 강심 가고 방템 둘둘 하면은 절대 안 죽어. 딜은 요네가 하면 되겠다. 여기 앞라인 탱커까지. 탱모. 조합은 완벽한데? 아, 근데 우봉이가 일 레벨 좀 세긴 하거든요? 그냥 같이 착취 특기로 가야겠다. 설마 아포 잡는 거 아니지? 나오지 마라. 오케이. 야, 미안하다. 이거는 근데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없어, 친구. 아, 이거 어떡하죠? 근데 이거 시작을 안 하는 게 나 미안해. 아이고, 많이 힘들어졌네요. 내가 근거리 세 마리를 못 먹게 너가 해줬으니까 이득을 최대한 봐볼게, 브랜드 형. 저렇게 카정을 들어왔다? 내가 밀고 갈 때까지 기다려줄 수 있겠어? 나는 안 죽어. 걱정하지 마봐. 견제를 하러 갈게 그냥. 작골 먹고 있는 자이라를 패볼까요? 와, 이거 왜 이렇게 느려짐? 이미 다 먹었네? 아, 야, 견제할걸. 착취. 착취. 아니, 내가 그래도 사렙인데야. 아니, 이런 딜교가 맞아? 밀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우봉스? 아, 이걸 여기서 집 가네? 브랜드 형, 좀만 참아봐.
잠깐만요.
적에게 당
잡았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어, 이거 오래, 오랩 찍고 딜교환 볼랬는데. 착취. 아, 아, 뭐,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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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착취. 밀당을 왜 이렇게 하는 거야? 버섯? 다이브를 가볼까?
좀 따가울 거야.
다이브.
적을
에? 뭐야? 왜 이렇게 쉽게 죽어줘? 버틸 줄 알았는데? 굿이다 뭐? 뭐야, 이런 복구 끝인데? 약간 어시 안 주려고 그랬던 것 같기도 하고. 따면 대박. Nice. Good! 세라핀 이거 크면은 이제 좀비야. 나이스 뭐 bottom? 면상텔이라고? <laughs> 한 대만 톡 때리고 도망가기. 네, 여기서 진짜 꿀팁 알려드려요. 그냥 잡아버려. 거기에 버섯 있긴 해. 실명. 너도 때리면 죽잖아. 이거 봐. 어, 너무 무리해요, 우봉스. 집 끊고 싶어가지고. 호호, 강심 나왔다, 뭐? 이제 좀비 세팅은 다 됐는데? 아이고. 아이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형님. 바론 가야 돼! 아이고. 아이고. 얘들아, 우리 오 대 오 해야 돼, 오 대 오. 야, bottom 잘 큰 거 써야 되는데 지금 못 쓰고 있다, 얘. 오로 가, 오로 가. 그냥 라인 버려. 각개 전투로 하면 안 돼가지고 그냥 가, 그냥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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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 그냥 박아. 미드로 와, 미드로 와. 그냥 이거 사이드 버려. 갖다 버려. 잡아, 자이라. 앞으로 가, 앞으로 가. 그냥 가. 실명, 앞으로 가. 좋은데?
어? 아, 요네형. 오케이. 이거 되나? 기다려봐. 에라 모르겠다. 맞으면서 밀어. 밀어. 오케이, 여기까지. 자, 이제 여기서 중요한데 그냥 란두인 갑니다. 내가 본대에서 맞아줘야 돼. 진 트타디를 맞아줘야 돼서 그냥 앞으로 가. 가지마. 괜찮은데? 실명. 나 안 죽어, 안 죽어. 앞으로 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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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이게 안 죽네? 오, 좋아요. 이 차 밀어주고 여기까지. 앞라인 왔다모? 나 안 죽긴 해. 열어주고 여기. 아, 야, 거기서 죽으면 어떡해. 가보자. 여기까지. 빼야돼. 앞에 거 먼저. 잡아! 실명! 에, 바론 가! 바론으로 가야. 위에 또 와! 위에 또 와! 우붕이 잡아. 이거 요네텔 있어. 바론으로 가자. 티모는 안 죽어. 우리끼리 먹을만 하긴 해. 나는 믿고 있어, 요네 형 거기. 나이스, 나이스. 이거 영약을 가볼까요? 어차피 이거 마지막 한타에 끝날 것 같은데? 그냥 왕 단단하게 가보자. 요네 사이드 우리끼리 가. 이거 그냥 우리 뭉치면 돼. 티모가 일단 앞라인 할게. 하나, 둘, 셋. 커져라. 커졌다. 아, 이거 밀면 돼 그냥. 일단 한 번 빼긴 해야 되겠다. 어. 실명 걸어놨고 앞에 거 먼저. 앞에 거 먼저. 이대로 가면 끝나. 안 죽어. 어, 내가 탱할게. 내가 탱할게. 지는 실명으로 아무것도 못해. 실명.
때려봐. 오케이. 씨요 뿅. 진짜 이게 되네? 이게 강심 워모그 란두인 뭐 그냥 앞라인 티모예요. 딜러진 들어오면 실명으로 딜 없애기. 개쉬운데 이거 그냥 티세라 티모 세나 세라핀 value가 미쳤어. 그냥 오 대오 뭉치면 안 져. 그 케리아 페이커 제우스 만나판에서 느꼈어. 세나 세라핀 말이 안 돼. 칠백칠십이에요.
타라짱 승리기념 탕후루 보고 싶다무.
티모 몽몽님 십만 치즈. 내 탕후루가 보고 싶다고요? 그럼 가야지. 오케이.
혹시 탕후루도 같이?
마라탕도 같이 탕후루도 같이.
그럼 제가 선배마.
탕탕후후 탕탕 후루루루 탕탕 탄짠 탄짠 마라탕탕탕탕 후루루루루. 아우 십만 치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형님 이건 좀 아닌 것 같습니다. 부모님도 방송 보려나. 우리 부모님 근데 얼마 전에 가족이랑 같이 밥 먹었는데 다 봐요. 안 보는 척 하면서 다 봐. 근데 원래 그렇잖아. 자식들 뭐 하는지 궁금하잖아. 반응이 궁금하다고? 그냥 뭐 열심히 사네 아들 뭐 그렇게 그렇게 생각하겠지. 열심히 사는구나. 부모님이 십만 원 주시면은 눈앞에서 추시, 추냐고? 그렇진 않죠. 근데 치즈로 주면은 할 수도? 몰래 비밀 계정으로 십만 치즈 주면서 탕후루 기억 한번 하면 해야지 뭐. 어떻게 이거 어떻게 알아 내가 엄만지. 방금 뭐뭐뭐 밴됐는데 다찌 해줬어요. 한 명 천사가. 근데 꼭 이렇게 다찌나고 큐 잡히면 미드 걸린단 말이지. 솔직히 난 서폿은 재밌어요. 근데 미드가 좀 그 기복이 심함. 뭐 아니면 도야 라고 할 때 이번 판은 바로바로 빡빡이 아저씨로 가겠습니다. 빡빡이 아저씨야. 모자를 벗어. 아, 라이즈 운영법 알려드릴게요. 상대 원딜 아이디가 방풀의 위험성이 있다고? 그러면 하나 둘 셋 얍. 그냥 제대 상대 쉽습니다. Q만 피하면 돼요. 피하면서 라인 밀고 로밍 다니기 육 렙까지. 육 렙부터는 인정하세요. 그냥 저는 약간 영향력. 아! 이거 맞으면 안 되는데. 그리고 칼부와드 필수. 일부러 맞아줬고 이거 <laughs> 진짜 집중함. 버그야 얘? 아, 왜 이렇게 잘 피해? 피해주고. 그부면은 갱당할 수가 없어요 라이즈로.
아, 근데 형 이건 좀 살짝 서운한데 름파? Not bad. 이득을 봤으면 됐어. 나 이게 끌리면 죽는다. 그냥 세라핀 맞아줘. 일단 집가. 어? 어 나이스. <laughs> 나 왔점? 제드야 뭐 어떻게 할 건데? 갈 거면 가고 말 거면 말고. 이거 뭐임? 이거 뭐임? 이거 뭐임? 이거 뭐냐 뭐! 와, 너무 달아. 와, 미쳤다. 아니 그냥 개달아.
라이즈는 말끝마다 뭐라고 붙이냐모.
얘도 뭐예요 여러분? 머리가 없거든. 탈모. 그래서 모로 합니다. 아, 이러면 안 돼? 아, 죄송합니다.
혼자서 이 엄청난 힘을 얼마나 더 오래 감당해야.
여기까지. 어, 화끈하네? 그럼 나도 화끈하게 가줄게. 먹고 싶어?
민첩하게. 난 그렇게 다니지.
먹을 거야? 와보던가. 지금. 아! 뒤로 뺄걸. 여기까지. 형들 아니죠? 나이스. 나이스다모? 아! 와! 까! 와우! 에? 설마 설마 안 돼! 에? 미쳐버리겠네 게임. 왜 이렇게 너무 재밌는데 이번 판? top은 또 왜 솔킬 따? 저 뭐야? 럼블이 라인전을 져?
모두를
도망간다 뭐! 너무 그러지 말라 뭐! 이게 죽네? 아니 뭐야?
자격은 없어. 나조차.
이건 좀 선 넘는데? 가볼까?
우리 운명 마법에 달려.
어, 어, 뭔가 아쉬운데요? 근데 이퀄 있긴 한데. 안 돼! 어, 와! 어, 이게 뭐야? 야, 이게 타고 와? 아니, 나 이거, 이게 뭐냐, 뭐? 메가나르! 나이스다, 몽! 맛있는데? 나르가가? 아플 텐데? 아, 나 왜 그러는 거야? 근데 이건 좀. 아, 근데 카이사 형 이거 끌리는 거 너무 섭섭한데? 그럼 우리끼리 해보자.
별반 다를 게 없잖아.
일로와. 일로와. 오케이. 아, 모르겠다. 이거 뭐 에라 모르겠다. 나이스. 자, 걸어! 너 뭔데? 냐. 아, 뭘까, 뭐, 뭐, 바론을 먹을 거야? 싸움을 할 거야? 우리 둘 중 하나를 해야 돼. 일단은 한번 그대로 멈춰라. 싸움을 가볼까? 아이고, 불이 좀 아프긴 하네요. 에, 모르겠다. 먹어! 쟤들 텔 타고 오면 다 죽는 거야? 난 몰라? 그래, 나이스. 어, 너무 쫄 보였다? 자, 이런 거는 어떻게 하느냐. 그냥 바로 타고 가는 거예요, 그냥. Hi?
그냥 시간을 뻐겨. 여기서 그냥 거는 거야. Hi? 그냥 머리 박아요, 앞으로. 앞무빙 해주면서 축가. 나이스. 바로 집 가고 미드텔 영약 먹어주고 가자모. 끝내 끝내 끝내. 밀어주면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디로 갈지 몰라요. 얍. 바로 그냥 다이브. 어? 아니 근데 카이사씨 왜 죽었어? 아야, 셋이서 끝내, 셋이서 끝내. 나르가가 얍. 그렇지. 아, 나 조냐 못 눌렀다. Good. 근데 라이즈면 이거 해야 돼. 이거 못 참아요. 궁 있으면 가야 돼. <clears throat> 와, 정글의 왕 타잔님 LPL <laughs> 결승전 축하드린다모. 저는 알고 있었어요. 당신은 정글의 정글 고수란 걸. 이때다 싶어서 빌붙는 박의진씨. 이걸 알아? 아니, 승용이한테 탱티모 보여주고 싶다. 너 만나서 탱티모 보여주고 싶은데? 내가 비밀 무기 하나 추천해줘? 결승전 조커픽. 아니 진짜로 real BLG 빈형이 탱티모 대처를 못해. 만나본 적이 없어 진짜. 그니까 은신에서 라인 swap되면 경험치 혼자 다 먹기 가능. 상대 top 일 레벨, 나 사 레벨. 한타 때 앞라인 쓰면서 실명으로 나이트형 딜 영 만들기 가능. 여기까지만 말할게. 관심 있으면 카톡 줘. 내 천이백 판 티모 비법 다 전수해줌. 삼 대오 시작인 것 같은데 은신해서 대기하고 있음. 걱정 니은. 눈치, 눈치 봐야 돼? 아, 너무 갔나? 아, 그래? 아, 미안해. 여기까지 할게. 들어줘서 고마워. 형 너무 신났어. 인정할게. 아, 관리 좀 해줘. 인정이야. 아니, 결승전 갔다고 지금 나를 관리를 안 하네? 아니, 이거 이승용씨 그 마인드 좋다? 너 잘못이 맞아, 이거는.